미 공군의 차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 이십일 레이더 비 이십일 아이아이더가 첫 비행 테스트에 성공했다. 블룸버그 통신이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미국의 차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 이십일 레이더가 첫 시험 비행을 마쳤다고 십일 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중국 핵전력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비 이십일은 전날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북부 도시 팜데일에 위치한 미 공군 부대에서 첫 비행을 시도했다. 앤 스테파닉 공군 대변인은 블룸버그 통신 등 미국 언론의 비 이십일 레이더는 비행 테스트 중이라며 이번 시험 비행은 미국 동맹국 파트너에 대한 도발과 전략적 공격을 억제할 수 있는 생존 가능한 장거리 침투형 타격 능력을 제공하기 위한 테스트의 중요 단계라고 설명했다. 비 이십일은 팽창하는 중국의 핵전력에 대응해 미국이 진행 중인 일조 달러야 천삼백조 원 규모의 핵 억제력 개편 작업에서 첫 선을 보인 무기로 지난해 십이월에 처음으로 공개됐다. 핵무기를 운용하며 미 본토에서 떠서 곧바로 전 세계 어느 곳이든 비밀리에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 일대당 제작 가격은 구천백삼십팔억 원 달해 재래식 정밀 유도 무기도 함께 탑재할 수 있으며 무인 조종도 가능하다. 특히 현존 최고의 첨단 스텔스 기능이 탑재돼 기존 방공 시스템을 상당 수준으로 회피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일반의 비공개로 진행된 비행 테스트는 캘리포니아주 팜데일의 노스롭 그루먼 공장에서 이뤄졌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다. 또 에스엔에스에도 비 이십일이 일반 전투기들과 함께 저고도로 비행하는 모습도 올라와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보도했다. 미군은 비 이십일 백 대를 제작해 운용한다는 계획이다. 일 대당 제작 가격은 육억 구천이백만 달러 약 구천백삼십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가오리를 연상케 하는 독특한 외양의 비 이십일의 실전 배치 시기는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았으나 이천이십육만 이천이십칠 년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통신은 미 공군의 추정 자료를 인용해 앞으로 삼십 년에 걸쳐 비 이십일 폭격기를 개발 구매 운용하는 데 최소 이백삼십억 달러야 이백육십팔조 원가 소요된다고 보도한 바 있다. 비 이십일은 지난 오십 년간의 스텔스 기술의 집약체로 평가받고 있다. 재래식 탄약과 핵무기 모두를 탑재할 수 있는 미국의 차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다. 미국에서 출격하면 세계 어디에든 폭탄을 투하할 수 있는 비행거리를 자랑해 중국과 러시아를 긴장하게 만들고 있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이 대놓고 중국을 겨냥한 전략 무기라고 얘기했을 만큼 중국이 주목하는 폭격기다. 냉전시대 소련을 겨냥한 비 오십이가 등장했다면 이제는 중국을 타깃으로 한 비 이십일이 등장한 셈이다. 향후 비 오십이 전략 폭격기와 함께 미 공군의 주력 폭격기로 활약할 예정이다. 비 이십일은 비 이와 비 일을 대체할 예정이지만 제작사인 보잉과 록히드 마틴의 제안으로 비 오십이는 이천오십 년까지 개량해 현역으로 활용할 예정으로 알려졌다. 성사되면 비 오십이는 백 년 동안 현역으로 활동한 전무후무한 항공기로서 역사에 기록된다. 비 오십이 폭격기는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미 공군에 처음 배치된 비 오십이 어형 모델이다.
몇 차례의 개량을 거쳐 현재 운용 중인 폭격기는 비 오십이 에이치형이다. 획득 및 운용 단가 비 이 대비 십사 수준 불과. 비 이십일 아이아이더는 비 삼 또는 엘알에스 비의 Long Range Strike B라고 불렸던 미합 중국 공군의 차세대 전략 폭격기다. 때문에 비 일과 비 이를 비롯한 기존의 주력 폭격기를 대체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 피씨에이, 에프에이 엑스엑스를 동원해 함께 작전하기 위한 각종 시스템을 마련할 계획이다. 따라서 최고의 전투기들과 작전을 수행하면 현 시대에서 최고의 무적 폭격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현존 최고 수준의 자체 저피탐성을 갖추고 있어 오히려 적국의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이 높은 호위 전투기 없이 홀로 몰래 들어가 핵폭탄만 투하하고 철수하는 방식으로 운용될 가능성도 크다. 원조격인 저피탐 폭격기인 비 이처럼 핵무기도 사용이 가능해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핵폭격기로 불리는 이유다. 비 이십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현존하는 최고 군사기술을 적용해야 한다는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설계했다. 이에 비 이와 다르게 미 본토에서 출격하면 전 세계를 다 커버 가능하다는 비행거리와 무장력을 갖추도록 제작됐다는 것이 특징이다. 경우에 따라 미 공군은 비 이십일을 공대공 능력을 포함한 다목적용으로 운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이는 미국의 주성국인 중국을 겨냥한 조치로 아시아 마이너스 태평양 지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비행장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 능력을 지닌 비 이십일의 공대공 교전 능력까지 부여한 것으로 군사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이에 따라 비 이가 맡았던 핵투발 가능 저피탐 전략 폭격기 기능뿐만 아니라 조기경보기의 전투 지휘, 정보 수집 요격기 등의 작전에도 활용할 것으로 알려졌다. 무엇보다 강력한 무인기 운용 능력을 탑재해 수많은 다른 무인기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시스템도 장착할 예정이다. 크기는 비 이보다 작고 payload도 절반 수준이다. 하지만 획득 및 운용 단가가 비 이 대비 십사 수준의 백 기 이상 획득할 예정이다. 미 공군의 전체적인 전략 폭격기 전력은 상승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또 에프 삼십오에 쓰이고 있는 에프 백삼십오 엔진을 사용할 계획이다. 육 세대 전투기 및 에프 백삼십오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 중인 신형 엔진을 장착할 가능성도 있다. 장착되는 엔진의 숫자는 이 사 기 사이로 알려졌다. 미 공군이 공식 명칭을 비 이십일이라고 정하고 뒤이어 비 이십일의 이름을 레이더 아이아이더로 명명한 것은 둘리틀 특공대를 기념하기 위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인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십팔일에 미 육군 항공대 제임스 해럴드 둘리틀 제임스 해럴드 둘리털 당시 항공중령이 이끌었던 특공대가 진주만 공습에 대한 보복을 위해 일본 도쿄와 오사카 등 주요 도시에 폭격을 가했던 작전이다. 미국이 중국의 핵억제력 대응을 위해 제작했다고 호언장담하는 가장 큰 이유는 스텔스 기능이다. 중국이 두려워하는 이유로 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이 워낙 뛰어나 중국의 방공망이 무력화될 수 있다는 점이다. 미국의 항모전단에 대응하는 중국의 전략을 흔히 반접근 지역 거부 엔티 에이씨씨에스에스에이알이에이 denial라고 부른다. 인공위성과 조기경보기, 이지스함, 지상 레이더 등 그물망 같은 감시망을 구축해 항모전단의 움직임을 파악해 유사시 항모 킬러로 불리는 디에프 이십일 디와 디에프 이십육 디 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디에프 십칠 등을 무작위로 쏘아 미군의 중국 해역 접근을 원천 차단한다는 전략이다. 실제로 이 같은 전략에 제대로 작동한다면 대만 해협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해도 미 항모전단이 출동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은 이 같은 까닭이다. 그러나 비 이십일이 출격하면 얘기는 달라진다. 중국이 아무리 겹겹으로 레이더망을 갖추고 있어도 이를 손쉽게 뚫을 수 있는 비 이십일가 투입되면 중국으로서도 속수무책이 될 수 있다. 미국은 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을 높이기 위해 기체 크기도 비 이의 팔십 퍼센트로 줄였다. 배기구와 흡기구 역시 적외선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도록 설계했다. 비 이십일은 미국이 비 이후 삼십사 년 만에 내놓은 차세대 전략 폭격기다. 차세대 스텔스 기술을 총동원해 비 이십일에 대거 적용한 것이다. 오스틴 국방장관은 최첨단 레이더로도 비 이십일을 포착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만만해 한 것도 이런 이유다. 비 이십일 중국이 자랑하는 방공망 무력화. 중국의 전문가들도 이 부분에 대해선 수긍하는 분위기다. 인민해방군 대교 우리의 중장급 출신인 씨씨티비 한 군사평론가는 인터뷰에서 비 이십일은 비 이나 에프 이십이에 비해 스텔스 성능이 더 좋아져 모든 방향에서 모든 파장의 레이더를 피할 수 있다며 유지보수도 쉬운 만큼 미 본토가 아닌 최전선에 배치되고 출격 횟수도 대폭 늘어날 것이라고 분석했다. 중국이 자랑해온 미터파 레이더, 양자 레이더 등으로도 비 이십일의 스텔스기를 잡거나 포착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지적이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성능이 좋아졌는데도 대당 가격 또한 육억 달러 전후로 비 이의 이천삼십 퍼센트 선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미국은 당초 백 대 이상의 비 이십일을 구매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미 군사 전문지들은 실제 배치 대수가 백칠십 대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이는 중국이 제이 이십 스텔스 전투기 등으로 물량 공세를 해올 것에 대비한 맞춤 구상이라는 평가다. 특히 중국이 비 이십일의 실전 배치를 두려워하는 가장 큰 걱정거리는 비 이십일에 의해 중국의 레이더망이 무력화된 이후 중국군 지휘부와 전략미사일 발사부대, 주요 레이더 기지 등이 쑥대밭이 된 다음에 주목하고 있다. 전혀 대비가 없는 상태에서 무력하게 기습을 당한 후에 세계 최강이라는 미국의 항모전단이 진입할 경우엔 중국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다.